나는 솔로가 점점 재미없어지고 있어. 옛날만큼 강력한 사람들이 안 나오고 있어.
<laughs> 맞아, 그건 그래.
이거 안 가져왔어요? 야, 이, 이거 옛날에 얼마나 강력했어 이거. 이거 안 가져왔어요? 에? 이거 선풍기 선풍기 안 가져왔어요?
더워요. <laughs> 아이, 더워요.
<laughs>
하나도 안 들려요. 아, 진짜.
아니, 내가 김치찌개 김치찌개 베이스 다 만들어 놓고 왔다가 안 들리세요? 김치찌개 베이스 만들어 놨어요. 에?
김치찌개, 어- 김치 없었는데요.
아니, 김치만 넣어도 베이스예요. 에?
김치가 없었다니까 그러네.
반포기나 넣었는데? 김치 반포기나 넣었는데 없었다가 냄비 뚜껑 깎아. 말 잘해야 돼 지금. 냄비 뚜껑 깐다. 냄비 뚜껑 깎아.
냄비 뚜껑 함부로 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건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냄비 뚜껑 그렇게 함부로 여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허판 이미진다.
잘한다, 잘한다.
경각심을 가지세요.
오빠 잘한다.
이거 하고 이거 많았죠. 옛날에 이거 말고 그것도 있잖아. 그대는 음, 해봐봐.
나 이거 잘할 수 있어. 그대는
그대는 뭐?
아리따워.
그대는 애기다 애기.
애기다, 애기. 이렇게 해야 돼.
애기다 애기.
그렇지, 그렇지.
응, 영식이 하나 획득했네. 아니, 근데 얘 이거 흉내를 못해. 옛날에 흉내 잘 냈는데.
애기다, 애기.
딱 삼 개월만 사귀어보자. 아, 이것도 또 그 목소리가 아닌데. 난 내 패를 다 깠어. 내 패를 줄게. 어?
으이그, 바보다, 바보.
참. <laughs> 내 얘기 금지. 바보다 금지. 바보다 금지. 그 자꾸 바보다 금지하면 물음표, 물음표가 느낌표가 되는 수가 있어.
아, 진짜. 진짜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
<laughs> 물음표가 느낌표가 되는 순간 있다. 그러지 마라.
아, 물음표 무서워. 진짜.
음. 아무튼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다.
그런 분들이 진짜 재밌었는데.
뾰로롱 여기 있잖아. 뾰로롱 이런 거 하면 음, 음, 아, 좀 더 재밌.
뾰로랑. 매력 있어.
아, 이래서는 안 돼. 내 나를 좀 거기 나는 솔로. 아, 더 내가 나갈 수도 없으니까. <laughs> 그, 아니, 나는 아니야.
오빠 나가면 짜장면이야.
원짜 아, 살짝 위험할 수는 있어. 근데
뭘 살짝 위험해. 그냥 짜장이야.
솔직히 짜장은 아니야.
짜장이지. 그냥 짜장이야. 아니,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laughs>
뭐 그거 갖고 자존심을 부려.
그러면 그러면 여보는 쓰리 짜장이야. 쓰리 짜장. 쓰리 다이렉트 삼연타.
그래, 나 짜장면 좋아해. 저 짜장면 좋아해요.
춥죠? 지금 추우시죠?
죠? 추우시죠?
춥죠?
<laughs>
어쨌든 오빤 짜장이야.
난 짜장 아니야.
와,
짜파게티야. 아무튼 김치만 넣어도 베이스야.
베이스예요.
반포기는 넣는데
반폭이나 나왔는데?
냄비 뚜껑 깎아.
김치 안 넣었다고? 반폭이나 넣었는데?
왜 언성 낮추세요.
언성 낮추세요.
언성 낮췄어요. 네.
어쨌든 오빤 짜장면 상이야.
아 근데 나오라 해도 난 안 나가. 나는 나는 솔로보다는 하트 시그널 나갈래.
응. 아, 그 <laughs> 오빠 하트 시그널 상이 돼야 하트 시그널 나가는 거야.
왜 하트 시그널 좋잖아.
오빠 딱 나는 솔로 상이고 거기서 짜장면 상이야.
아니야, 하트 시그널 나갈래.
아니, 짜장면 먹게 되니까.
나는 부끄러워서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못 나가.
내성적인 성격이라 짜장면.
근데 그때 보니까 또 말 없는 사람들 좋아하대.
말 없는 사람은?
어, 남자들이 가만히 말했으니까 되게 과묵하다고 좋아하대.
그거는 이제 매력이 있고 과묵을 해야지. <laughs> 짜장면 상인데 과묵만 하면은 이제 거기서 그냥 짜장인 거야. 투짜장, 쓰리짜장 가는 거야.
아, 진짜.
짜장면만 먹다 오는 거야.
예, 싫어. 안 가.
어차피 못 나가. <laughs> 솔로여야 나가지.
돌?
나는 솔로 몰라?
그, 그러니까 솔로도 단어가 잘못됐어.
I am 솔로잖아.
I'm single이 맞아.
그래?
싱글이 그게 맞고 솔로는 한 명이란 뜻이잖아. 싱글, 싱글, 그래.
이게 지금 맞아?
싱글이 결혼을 안 한 사람을 뜻하는 거고 솔로는 하나란 뜻 아니야?
나는 싱글.
빛이 나는 싱글.
<laughs> 뭔가
<laughs> 아 근데 솔로는 이게 콩글리시야, 콩글리시. 싱글이 맞다니까.
아니야, 몹시 이상해.
몹시 이상하지 않아.
나는 솔로 이게 아니라 나는 싱글 이러면 뭔가 너무 이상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 사회적 분위기가 잘못됐다는 거지.
아 근데 갑자기 생각나는데 옛날에 무슨 드라마 중에 싱글인 서울인가?
그래.
그거 있잖아.
그래. 그것도 있고 돌아온 싱글.
그건 뭐야?
돌싱글즈.
어? 맞네?
그지? 맞지? 돌싱글즈.
어?
싱글 맞잖아.
어, 돌싱글즈 있네?
그러면 돌솔로즈 해야지.
돌솔로즈가 뭐야?
<laughs> 그러니까 싱글이 맞다니까. 돌싱글즈.
어, 그런 거 같기도 하다.
난, 나는 솔로, 나는 싱글, 돌 솔로, 돌싱글즈.
돌싱글즈가 있네. 싱글이 맞나 보다.
싱글이 맞다니까.
음.